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여기 밥을 먹고 나왔는데요. 여기 근처에, 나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laughs> 여기 근처에 이제 경교장이라고 해서 김구 선생님 사택이 있어요. 개인 주택. 그래서 거기서 옛날에 막 그런 독립 관련된 거 회의도 많이 하고 이랬던 곳인데 온 김에 그냥 살짝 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길만 건너면 되는 거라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경교장은 원래 일제강점기 광산업으로 큰 부를 축적했던 최창학에 의해서 만들어진 건물입니다. 그때는 죽첨장으로 불렸었어요. 이후 1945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본국으로 돌아오자 임시정부의 활동 공간이자 숙소로 내주게 되면서 경교장으로 불리게 되었죠. 그런데 1949년 김구가 안두희의 흉탄에 서거한 이후 중화민국 대사관 저라든가 월남 대사관 등등으로 사용되다가 1967년부터 병원시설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복원하라 복원하라 하는 보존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2010년도 드디어 복원이 시작되었고요. 2013년에 개장된 따끈따끈한 역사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곳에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활동과 함께 김구 및 임시정부의 주요 인물들에 대해서도 살펴볼 수 있겠고요. 또한 당시의 모습으로 재현되어 있어서 많은 교육적 지식을 얻어갈 수도 있습니다.
경교장 갔다 왔는데 어떠셨어요?
네. 이제 임시정부의 그런, 근데 친일파 짜증나. 경교장이 친일파인 아저씨가 만들었는데, 이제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친일하고 이제 광복됐으니까 잡혀갈까봐 겁나가지고 빌려준 것 같아. 근데 그 아저씨가 더 무서운 건 쌤 살고 있는 동네 근처에 묘소가 있다는 거예요. 알아봤더니 아주 우리 가까운 곳에 친일파들은 쏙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쌤은 이화 학당의 심슨 기념관. 그 심슨 아니야. 딴딴딴따란 그 심슨 말고, 사라 심슨이라는 아줌마가 기탁한 기금으로 만든 건물인 이화 기념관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에를 살펴봤는데요. 이제 안에는 그동안의 이화학당의 역사와 이화학당에서 배출한 독립운동가라든가 그런 학자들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이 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학당 자체의 역사에 관련된 내용도 좀 있어요. 막 엄청 화려하진 않은데 그래도 나름 볼거리가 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장소 또 가야 되는데 미션 주셔야죠.
네, 다음 장소는 이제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장소가 되겠는데요. 자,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네.
하연쌤 혹시 마트료시카 알고 계세요?
에? 뭐라고요? <laughs> 마트료시카?
마트료시카?
마트를 가는 건가요? 장을 보는 건가요?
잘 모를 것 같아서 저희가 그림으로 힌트를 한 번 더 주겠습니다.
네.
아, 할 거예요.
아, 네, 아네요, 이거. 큰 인형에서 작은 인형이 나오고 작은 인형에서 더 작은 인형이 더 작은 인형이 나오는 어디 전통 인형? 이거 러시아네. 러시아 전통 인형이네. 삐리빠고네요. 여기 바로 조금만 올라가면 이제 러시아 공사관 터가 있습니다. 아관파천 했던데 고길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2분이면 도착해. 2분이면. 2분만 가봅시다. <laughs> 옆에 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뛰놀고 있어. 평일이니까. 시험이 내일 모레인데.
어디로 지금 이동하십니까?
저 지금 러시아 공사 가고 있는데 전 벌써 보입니다. 눈에. 눈에 보여.
가깝네요, 다. 여기저기.
오, 제 정동이 되게 가까워요. 그리고 정동이 재밌는 게 지금은 또 이제 우리 막 그 외국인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거 딱 생각하면 떠오르는 곳이 어디예요? 피디님 어디 떠올라요?
이태원?
그렇죠, 이태원. 당시 이태원. 여기가 바로 hot place.
아,
정동이 이제 그런 곳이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확실한 건 아닌데 추측해보건대 외국인들이 가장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여기가 뭐가 많았기 때문에 공사관, 대사관이 많았기 때문에 당시에는 공사관이라 불렀죠.
응. 대사관?
지금도 지금 다 대사관이에요. 이 여가 막 네덜란드 막 대사관, 뭐 대사관 다 대사관이기 때문에 지금도 외교관차가 그렇게 많고요. 다 외제차 비싼 차야. 막 이래. <laughs> 어쨌든 간에 여기가 다 그런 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안 보이시죠? 요거만 넘으면 바로 보이거든요.
네, 가보시죠.
네, 요 지금 푸르러가지고.
자, 그래서 이제 러시아 공사관에 도착했고요. 그리고 여기가 마지막 미션 장소였습니다. 선물 부분은 저희가 조금 이따 드리고요.
와.
설명부터 하고 나서 선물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물 빨리 받기 위해서 제가 정말 빠르고 누구도 빠르게 남들과는 빠르게 <laughs> 엄청 빠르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러시아 공사관 하면 떠올라야 되는 딱 사건이 있죠. 1896년 띵띵띵띵 아관파천 떠올리셔야 되겠죠. 당시에 이제 을미사변으로 이제 명성황후가 시해당한 다음에 이제 고종이 피신을 했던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들인 순종과 함께 그리고 여기서 거의 대략 한 1년간 이제 직무를 보고 나라를 이제 운영을 했는데요. 근데 러시아 공사관에 피신해 있었던 이때 엄청난 열강의 그런 이권 침탈이 이루어지던 시기 중에 하나죠. 그래서 뭐 산림 채굴권이라든가 광산 채굴권 이런 것들도 많이 가져갔고, 그래서 우리가 되게 많이 경제적으로도 힘들었던 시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도 여기서 있으면서 고종이 무슨 생각을 하게 된다? 그치, 광무개혁의 꿈을 키우셨던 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고 나서 바로 환궁하셔서 대한제국을 이제 세우시니까. 그래서 그러한 약간 의미 있는 곳인데 지금은 너무 달랑 남아져 있고 허접하죠, 뭔가 느낌에. 근데 원래는 되게 크고 웅장하게 되어 있고 이 위치만 보셔도 아시겠다시피 약간 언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로 이제 지금 이 나무를 다 꺾으면 이제 지금 이게 이제 덕수궁이 보이는 건데, 그래서 이제 쫙 해가지고 이제 정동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래서 되게 러시아의 그 당시에 그런 위용을 보여주는 장소 중에 또 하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선물 주세요.
<laughs> 네, 아까 받았던 참 잘했어요예요. 정말 잘했어요. 다 맞췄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정동 스탬프 투어 짜자잔! 네, 제가 다 채웠습니다. 보시면 중명전도 갔고요. 정동교회도 갔다 왔고, 음식 맛있게 먹었고, 그다음에 심슨 기념관 가서 봤고, 러시아, 뭐야 이 벌레. 러시아 공사관까지 와서 이제 아관파천 관련된 내용도 설명드렸지요. 그러니까 내놓으세요. 저에게 선물을 주세요.
하연쌤 덕분에 저희 정동 투어 너무 유익하게 잘했고요. 저희 제작진이 준비한 큰 선물 있잖아요. 너무 커서 아니에요.
근데 별로 커 보이진 않는데.
깜짝 놀라면 안 돼요. 자, 아나 초콜릿입니다.
어머, 이게 뭐야. 아, 나 완전 짱나.
마트에서 제일 컸어요.
그래도 저 스티커도 붙여줬네요.
네.
보이세요?
근데 쌤, 왜 초콜릿일까요?
네. 왜 초콜릿이지?
우리 아까 오면서 계속 손탁 손탁 했었잖아요.
네.
그 손탁 여사가 우리나라 최초의 바리스타였어요. 그분이 초콜릿이라든가 디저트라든가 커피라든가 요런 것 쪽을 했었는데 이 초콜릿이요, 고종에게 이제 손탁 여사가 선물을 했어요.
아. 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최초 초콜릿이에요.
아.
그 다음에 초콜릿이 많이 들어왔던 때는 언제일 것 같아요?
아. 미군.
맞아요. 6.25 전쟁 때
기미 초콜릿.
네.
김미 초콜릿. 네.
기미.
그래서 바로 그래서 네, 우리가 초콜릿을 준비했답니다.
그럼 허쉬 줘야지. 응.
선물 어떠세요?
네, 그래도 마음에 드네요. 저 초콜릿 좋아하는데 솔직히 지금 못 먹겠어요. 녹았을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초콜릿은 역시 냉장고에 얼려 먹어야 좀 제맛이죠. 집에 가서 저 혼자 얼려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정동 투어 이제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우선은 처음에 왜 정동에 오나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정동 몇 번 왔다 갔다 많이 했어. 뭐 데이트도 하고. <laughs> 사실 뭐 친구들이랑 뭐 미술관 오면서도 많이 왔었고, 근데 오면서 그냥 아 이런 게 있다고는 들었는데 제대로 본 적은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같이 투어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스탬프도 찍고 다니다 보니까 뭔가 되게 더 뿌듯하고 뭔가 이뤄낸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게다가 생각보다 예쁘고 생각보다 볼 게 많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지금 점심시간이라 아저씨가 많아서 그랬지 그것만 좀 피하면, 평일 점심만 피하면 사람이 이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정동 좋아요. 네, 여기 이제 독도 체험관에 왔어요. 우리 친구들 독도, 우리의 소중한 동쪽 끝의 땅, 독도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에 그런 독도 관련돼서 뭐 자연환경이라든가 역사라든가 여러 가지 체험 활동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곳이라고 해서 쌤도 한번 구경해 보려고 왔습니다. 쌤은 이제 체험관으로 들어가 볼게요.
서울에서 만나는 독도, 독도 체험관입니다. 정동에서 조금, 아주 조금 대략 한 10분 정도 걸으면 미근동, 지금의 통일로 일대가 나타나는데요. 이곳에 동북아 역사재단에서 설립한 독도 체험관이 있어요. 당연히 독도의 역사, 자연, 위치 등에 대해서 잘 설명되어 있는 건 물론이고요. 딱딱한 글에서 벗어나서 우리 친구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4D 체험장도 있답니다.
진짜 멀미할 만큼 재미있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간 친구들과 추억도 남기고 독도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독도신문에 자기 사진을 넣어주기도 하는데요. 열심히 쌤도 얼짱각도로 <laughs> 찍어봤습니다. 심지어 쌤은 이곳에 가서 이벤트로 치약 칫솔도 받았어요. 완전 짱이죠. 아직도 하려나는 모르겠는데 이벤트가 없더라도 다양한 재밌는 내용들이 많은 공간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꼭 방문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